Or Mama, I come to bargain.
안녕하세요. 일월신궁 도성법사입니다. 금일은 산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 산신님, 산왕대신 산신령님, 산왕대신 성존, 산신대왕, 산신천왕이라 불리우며 지상의 최고의 신으로 위하지요. 산신도 마찬가지예요. 남산신령님이 계시고 여산신령님이 계시고, 남산신령님은 산이 크며 우람차다. 여산신령님은 산이 아담하고 차분하다. 고기를 받는 산은 육산신이며 나물 종류를 받고 소찬을 받으시는 산은 소산이라 칭하죠. 인간의 복록을 주시기도 하고 벌 또한 내린다. 만신이 영을 주고 말문 글문 통신을 주는 신령님이 산신 밑으로 많은 신령님이 계시죠. 산신불사, 산신도사, 양명도사, 부군도당, 군웅, 말문 주는 대감님들, 상산부인, 산하시, 군웅, 신장, 상당히 많은 신들이 포진해 있어요. 근데 이제 인간 세상 사는 제자들이 제일 많이 드리는 기도도 산신 기도예요. 왜냐? 산신 기도는 나의 조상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산신 기도를 많이 해야지 사실 통령이 열리고 말문이 열리고 지리도법이 내리고 여러 가지 도법들이 내려오죠. 그래서 우리가 산신을 많이 위하고 취향하는데 점을 이렇게 보다 보면 사람이 들어왔는데 그냥 병풍처럼 산이 싹 보인다. 또 할아버지가 보여. 그럴 때는 점을 보실 때, 아, 이분은 산을 많이 위하던 할아버지가 계시는데 본인은 어떠한 굿을 해도 덕을 보기 힘드니 산신제를 근엄하게 올리십시오. 이렇게 점사를 내리시면 그분도 조상의 내력이기 때문에 알죠, 그죠? 옛날 우리 선조들이 산을 많이 위해서 집안을 부흥시켰다, 이런 거를 알게 되니까 산신제를 또 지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제자님들이 제일 답답하게 뭐 여기는 것들은 본향산신은 어디냐, 예를 들어. 그러면은 본향산신은 본인이 김해 김씨면 김해가 본향이죠, 그죠? 김해 김씨니까 김해에 가서 제일 높은 산을 찾으면 거기가 본향산신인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천주이시다. 천주에 가서 제일 높은 산을 찾아서 기도를 드리는 것은 본향산이라는 거예요. 당산은 또 뭐냐? 본인이 태어난 곳을 당산이라고 해요. 본인이 태어났다. 예를 들어 뭐 서울서 동대문에서 태어났다. 뭐 예를 들어 서대문에서 태어났다. 인왕산이 본향산, 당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도당산은 또 뭐냐? 도당산은 내가 살고 있는 지점산을 도당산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거의 선생님들이 보면 뭐 본향산 그러면 아버지가 뭐 충청북도 뭐 청양에 산다. 그럼 청양이 본향산이다. 이렇게들 잡아요. 그거는 잘못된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 아버지가 김해 김씨인데 청양 김씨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런 것은 이제 조금만 생각을 해보고 본인이 습득을 해보면 대부분 찾을 수 있는 건데, 전부 다들 어떻게 본향을 하면은 뭐 다 아버지 고향, 엄마 고향이나 가고 이렇게 하시니까 문의가 그런 것도 많이 와요. 앞으로는 그러지 마시고 본인이 본인 성씨라는 것이 왜 생겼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본향을 잡아서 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산신제 같은 것도 우리 조그만하게도 많이 지낼 수 있어요. 요즘에 너무도 힘들고 그러니까 진짜 재수를 금방 보고, 빨리 볼 재수를 보고 싶고 뭐 이런 분들은 산신제가 제일 빨라요. 느낄 수 있는 것은 피부에 닿게 빨리 덕을 볼 수 있는 것은 산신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산신제가 더더 많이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뭐 이것으로 줄이고 집안에 늘 우한질고 없이 웃음이 가득한 가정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